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대요리 문답 기독교 교리에 대한 평론 67번 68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67번을 보면 유효한 부르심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여기에 대한 답은 유효한 부르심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전능하신 권능과 은혜의 역사인데 이로 말미암아 그의 택하신 자에게 거저 주시는 특별한 사랑이요 그들 안에 있는 어떤 것도 하나님을 감동시켜 그것을 행하게 한 것이 아니니 하나님은 그의 받으실 만한 때에 그 말씀과 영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불러 예수 그리스도께 가까이 나오게 하셔서 그들의 마음을 성령으로 밝히시어 구원을 깨닫게 하신다. 또 그들의 의지를 새롭게 하시고 결심하게 하심으로 그들로 비록 그들 자신은 죄 가운데 죽었으나 기꺼운 마음으로 주님의 부르심에 응하여 그 가운데 제공되어 전해진 은혜를 받아들일 수 있게 하는 것이다 라고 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원래 하나님 나라의 천사의 영을 가진 존재들이었는데 그들의 영이 육체 속에 갇힘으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대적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세상 사람들을 부르십니다. 마태복음 22장 9절 10절에서 내 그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이 가득한지라. 왕이 자기 아들을 위해 잔치를 베풀기 위해 사람들에게 초대장을 보냈는데 오지 않아서 신하에게 명령하여 아무나 데려오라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왕이 연회장에 와서 보니 예복을 입지 않은 자가 있어서 그를 어두운 곳에 던져버린 것입니다. 부르심을 입은 자는 많지만 택함을 받는 자는 적다라고 합니다. 택함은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님이 창세전에 택한 자가 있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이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이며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에 던져진 인간들이 하나님 백성으로 택하여지는 자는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오는 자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창세전에 그리스도를 정하시고 미리 정해진 계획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장차 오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본 자들이고 예수님 당시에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었던 자들이며 오늘날 시대를 살고 있는 자들은 이전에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신 예수와 연합되어 회개와 믿음으로 구원받는 자들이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질문 68번은 선택함을 입은 자만 유효하게 부르심을 받는가? 여기에 대한 답은 선택함을 입은 자들이 유효하게 부르심을 받는다. 선택받지 못한 사람들은 비록 말씀의 사역에 의해 외적으로 부르심을 받고 성령의 어떤 일반 역사를 가질 수 있을지라도 그들에게 제공된 은혜를 고의로 등한시하고 경멸하다가 의당 불신앙에 떨어져서 예수 그리스도께로 참으로 나오지 않게 된다라고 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부르심을 입은 자 중에서 택하셔서 하나님 백성으로 삼으시는데 마태복음 22장 14절에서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22장 2절에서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해서 어떤 임금은 하나님이신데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혼인잔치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되는 것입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는 자기의 신부를 데려가는 것을 말합니다. 혼인잔치는 천하만민 중에 그리스도의 신부가 된 자들만 들어갑니다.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기 위해서는 예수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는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것이며 남자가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하나가 되는 것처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두고 하나님과 예수님과 하나가 있듯이 제자들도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던 것입니다. 하나가 되어야만 하나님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게 부활생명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초청장을 보냈는데 초청장은 율법과 같은 것입니다. 율법은 그 속에 죄인임을 깨닫고 그리스도에게로 돌아오라는 초청장인 것입니다. 이 초청장이 천하 만민에게 보내지기 위해 이스라엘을 택하시는 것입니다. 초청장을 받은 자가 이스라엘인데 마태복음 21장에서는 예수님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이방인이 먼저 구원 얻게 될 것이라고 비유로 말씀하신 후에 22장에서 혼인잔치의 비유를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청함을 받은 이스라엘이 청함을 거절했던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난 존재라는 것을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속 종들, 선지자들을 보냈으나 이스라엘은 많은 선지자들을 죽였습니다. 심지어 아들까지 죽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종으로 표현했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부활을 위한 초청장을 보냈지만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으로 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에 감추어져 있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소홀히 하여 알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자기 밭으로, 자기 사업으로, 자기라는 말은 자기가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자기가 주인인 사람은 육체가 중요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땅속에 감추어져 있는 보화, 부활을 발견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를 부인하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자기가 바로 하나님을 떠난 존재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초청장이 천하 만민에로 갔는데 내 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내 거리라는 말은 이스라엘과 이방 사이에 있는 경계를 말하는데 그래서 성령을 받아서 권능을 받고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여기에서 악한 자와 선한 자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그렇게 불려지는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 모든 자들이 대상인 것입니다. 그래서 혼인잔치에 사람들이 들어왔는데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임금이 그 사람을 발견하고 잔치집에서 내쫓았습니다.
예복을 입지 않은 자는 누구인가? 예복은 자기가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혼인잔치 집에 준비되어 있는데 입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혼인잔치 집을 채운 사람들은 이방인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한 자들입니다. 그리스도로 부활의 옷을 입지 않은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옷을 입기 위해서는 자기의 옷을 벗어야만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지 않으면 의 예복, 부활의 옷을 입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기 옷을 옛사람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옛사람이 죽지 않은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말을 하면서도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현재적 부활 생명이 없는 자들이며 자기 힘으로 의를 이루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예복은 내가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옷을 벗고 예수와 함께 죽고 준비된 예복, 현재적 부활을 입으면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